구월 십삼일 북한산 우이동 만남의 광장에는 이백여 명의 산악인들이 모였습니다. 그들은 저마다 낡은 배낭을 메고 손에는 피켓을 들었습니다. 피켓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신고제는 사실상 허가제다. 국립공원공단이 추진 중인 암벽 등반 신고제. 표면상으로는 단순한 안전관리 제도처럼 보이지만 산악인들에게는 자유와 도전의 정신을 옥죄는 굴레처럼 느껴졌습니다. 그들은 외쳤습니다. 산은 누구의 허락을 받고 오르는 곳이 아닙니다. 자연은 통제의 대상이 아니라 함께 숨 쉬어야 할 존재입니다. 산악계의 우려는 단순한 반발이 아닙니다. 신고제라는 이름 아래 자유로운 산악활동이 위축되고 도전과 탐험의 정신이 행정의 울타리 안에 갇힐 수 있다는 절박한 외침이었습니다. 그날 북한산의 바람은 그들의 목소리를 실어보냈습니다. 우리는 안전을 원하지만